나경렬 회장님, 김신조 목사님, 김진혁 씨 나오고 우리 부총재님, 김대, 조대영 부총재님 앞으로 나오세요. 어? 누구? 어?
자, 케이크 커팅을 하고 케이크 커팅 한 다음에 건배제의를 하겠습니다.
손장래 대사님 앞으로 나오세요. 사모님 나오세요.
네.
어?
잠깐만 이제 잔을 내려놓으시고 케이크 커팅을 먼저 하고.
김종성 사장님 앞으로 나오세요. 김종성 사장님. 아, 아. 이웅희 장군 앞으로 나오세요. 여기 주고 가, 여기, 여기. 더 갖고 오십시오. 잔 더 갖고 오세요.
네, 다시 한번 올해 이천십구 년 시월 일일 아, 대한민국의 정말 잔치가 되며 세계적으로 대한민국 다시 한번 비상할 수 있다는 좋은 징조를 꼭 시월 일일 날 듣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분들의 응원 부탁드리겠고요. 아, 마포에서 노벨의 거리뿐만이 아니라 대한민국이 노벨 시작되는 위대한, 아, 대한민국 다시 한번 거듭나길 기대하겠습니다. 케이크 커팅을 할 건데 여러분들이 하나 둘 셋을 외쳐주시면 케이크를 커팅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 이희자 총재님과 옆에 계신 분들이, 아, 손을 뻗어주시고 여러분들이 하나 둘 셋을 외쳐주시면 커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준비해 주셨죠? 시작! 둘! 커팅! 네, 하신 거죠? 네, 자, 건배제의를 우리 박남팔 대한민국 노벨재단 수석 부총재님 해주시겠습니다. 여러분, 잔을 좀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물이든 음료수든 상관없습니다만 대한민국의 위대한 그 날을 위해서 여러분들 좀 힘을 보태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어, 한국노벨재단 수석부총재 박남팔입니다. 어, 오늘 정말 바쁘신 가운데도 우리 노벨재단 이번 인증식에 참여해 주신 모든 분들께 어, 대한민국 노벨재단을 대표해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특히 또 이 행사를 위해서 정말 수고해 주신 어, 불철주야 어, 헌신하여 주신 우리 어, 이희자 총재님, 또 그 외에 많은 우리 이사님들, 오늘 함께 하신 모든 인증 수상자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사 차 산업은 어, 이제는 큰 것이 작은 것을 잡아먹는 것이 아니라 작은 것이 큰 것을 잡아먹는다. 어, 빠른 것이 느린 것을 잡아먹는 시대입니다. 오늘 어, 참여하신 우리 인증에 대상하신 분들이 다 미생물과 나노와 이 홍채, 정말 앞으로 한국의 어, 미래를 밝게 해줄 수 있는 그런 분들인데, 오늘 해 오신 이 많은 분들이 하나의 행사로 끝날 것이 아니라 여기 오신 모든 분들이 다 응원하고 함께 할 때만이 또 정부는 정부대로 또 산업체는 산업체대로 대학은 대학대로에 우리 여기 오신 모든 분들이 일체 일심 단결해서 응원하고 염원할 때만이 오늘날 우리 대한민국이 노벨상 수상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가까운 일본은 약 스물여덟 개, 미국이 삼백육십오 개인데 오늘 우리가 정말 열심히 한다 그러면은 오늘 사일구 혁명 오십구 돌입니다. 노벨상 백십구 돌입니다. 우리가 이렇게 볼 때 우리가 새로운 민주화의 시대를 열었던 사일구 혁명의 기념일에 우리는 백십구 돌의 새로운 우리 기해년에 우리에게 새로운 기회를 만들어가자는 그런 역사적인 날이 될 수 있도록 오늘 오신 분들이 다 돌아가셔도 끝까지 응원해서 우리 민족이 정말 식민지를 경험하고 지금까지 세계 무역국의 십 위 안에 들어간 나라는 세계 역사상 유일무이하게 대한민국입니다. 오늘날 우리에게 그런 저력과 우리에게 그런 꾸준함을 가지고 우리에게 새로운 사 차 산업을 열어가는 그런 선도해 나가는 그런 세군이 되시기를 바라고 우리 대한민국에도 정말 멋진 노벨상 수상이 되기를 바라면서 제가 선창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천십구 년 노벨상은 하시면은 여러분은 우리 거 하시면 되겠습니다. 아, 자, 선창하겠습니다. 이천십구 년 노벨상은 우리 거!
네, 감사합니다. 우리 박남팔 우리 대한민국 노벨재단 수석 부총리님 말하신 것처럼 꼭 시월 일일 날 노벨상 우리 것으로 될 수 있길 바라면서 다시 한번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자, 그리고 이제 우리 정용상 한국법학교수협회 회장님 마지막 만세 삼창을 끝으로 공식적인 일부 행사를 마치고 바로 공연으로 이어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조금만 더 기다려주시기 바랍니다. 마이크 예 주시기 바랍니다. 네.
사랑하고 존경하는 하객 여러분, 민주공화국 대한민국을 위하여 만세를 하고 지난날 민족의 독립을 위하여 그리고 오늘 그리고 내일은 조국의 독립을 위하여 선도하는 한국 언어회를 위하여 만세를 부르고, 세 번째는 대한민국의 자존심을 객관적으로 인증받을 수 있는 노벨상 수상을 위하여 일구월심 뛰고 있는 한국 노벨재단을 위하여 만세를 하겠습니다. 여러분 함께 어, 일어서서 만세를.
네, 잠시 일어나셔서 네, 우리 촬영도 중요하신데요. 네, 만세 신나게 한번 부르시면 아마 식사가 더 맛있게 네, 많이 드실 것 같습니다. 네.
자, 제, 제가 아, 시작하겠습니다. 대한민국 만세!
한국근우회 만세! 한국 노벨재단 만세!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제 자리에 앉으시면 될 것 같고요. 아, 바로 이어서 저희가 공연을 아, 들어가겠습니다. 다시 한번 축하 공연을 할 건데요. 이 팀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 우리 퓨전 국악팀입니다. 아주 신나는 음악이라 조금 들으시고 식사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우리 희락이라는 팀인데요. 한국의 선율 국악 악기와 자유를 추구하는 서양 악기와의 아주 감미로운 조화, 신나는 조화입니다. 여러분들 우리 퓨전 국악팀 희락팀을 박수로 맞이하겠습니다. 저, 네, 알고 있습니다. 네. 자, 케이크 커팅에 대한 부분을 좀 예, 치워주시고요. 잠시 후 공연이 시작되면 예, 한 두 곡 정도 하고 바로 저희가 여러분들이 식사할 수 있도록 진행해 드리겠습니다. 조금만 더 기다려 주시고요. 이 음악을 듣다 보면 아마 여러분들이 큰 힘이 날 거고요. 아, 대한민국의 아, 자랑스러움을 아마 느끼실 수 있는 귀한 시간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아, 제가 세팅하는 동안 잠깐 한 말씀 듣고 세팅이 끝나는 대로 바로 진행하겠습니다. 여러분, 혹시 인연이라는 부분에 대해서 제가 짧은 스토리 하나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수원에